들어있는 재료 중에 보면 접시가 하나 있을 거고요. 다 있는지 확인하세요.
네.
그 다음에 컵, 2번 컵, 그 다음에 이거 스티커, 그 다음에 이거 저희 막대, 그리고 요렇게 생긴 심지, 그 다음에 심지 탭, 그리고 심지를 붙일 요렇게 스티커가 있을 겁니다.
응. 응, 다 했다.
그러면 자, 요거를 요쪽에 다 보세요. 접시에 붓고 요 심지 탭이랑 요렇게 심지랑 심지 탭만 있으면 되거든요. 자, 이 심지 탭을 여기 가운데에다가 요렇게 끼울 겁니다. 요 가운데, 제일 가운데 요렇게 딱 붙여주세요.
그럼 이걸 뛸까?
응. 떼서 요 가운데 딱 붙여주세요.
아, 이걸 또 떼라고.
예. 자, 감사합니다.
또 유리 가운데다가.
몇 도?
요 가운데다가 요
어, 딱 가운데다가.
아버지는 내가 딱
가운데다가.
응.
붙여놨어요.
예, 딱 붙여놨네요.
아이고, 네.
네.
아버지는 좀 잘하는 사람이다.
몰라.
나는 못하지.
<laughs>
딱 가운데. 잘 붙였지?
자, 가운데 딱 빨간색이든지 색소를 넣을 거예요.
그럼 됐어.
80도일 때. 그러면 많이 넣으면 색깔이 그렇게 썩 이쁘진 않고요. 한 세네, 두세 방울, 뭐 좀 많이 넣으면 한 네 방울 이 정도 넣으면 색깔이 이쁘게 올라오거든요. 그 정도 넣고 그 다음에 향을 넣을 거예요. 향은 이걸 넣고 젓는 동안 향을 한번 시향을 한번 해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래도 블랙체리랑 자, 여기 유자향이랑 제가 좋아하는 또 모링가 향이랑 요렇게 있는데, 이 색깔로 3개 정도 아니면 라벤더도 있는데 요거 향 한번 맡아보시고 자기가 원하시는 향을 넣을 건데요. 이 양의 10% 이내에 해야 되거든요. 10% 이내. 10% 이내면 제가 160까지 부어드릴 거니까 10% 이내면 얼마입니까? 16 정도 되겠지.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안 좋고 한 9%, 8%에서 9%가 정말 제일 좋은 향의 비율이라서 한 12에서 15 사이에 저울에 재서.